KBO 리그의 2026 FA 시장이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KBO에서는 11월 5일부터 FA 자격을 얻는 선수를 공시하고 이에 선수는 원소속 구단에 FA 승인 신청을 한 뒤 최종 8일 KBO에서 FA 승인 선수를 공시하게 되는데요. 이후 9일 자정부터 FA 시장이 개장되며 FA 승인 선수들은 자유계약 신분으로 10개 구단과 자유롭게 협상이 가능합니다. 매해 FA 계약 이후 들려왔던 이야기는 개장 직후 12시에 전화가 울리느냐 울리지 않느냐는 이야기였고 처음으로 전화를 건 구단과 계약을 한 사례도 적지 않은데요. 그만큼 해당 구단에서는 간절했던 것으로 올해도 이러한 이야기가 들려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2025 시즌이 개막하면서부터 예비 FA로 가장 큰 관심을 받았던 유격수 박찬호 역시 간절한 팀이 여럿 있다는 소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2026 FA 시장에서 최대어로 꼽히는 만큼 올스토브리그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원소속 팀인 기아타이거즈가 올 시즌 상위권에만 안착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살짝 있지만 어찌됐든 FA 시장에서 박찬호의 관심은 핫한 상황으로 수비에서 리그 최정상급으로 평가받고 있고 꾸준함이 박찬호의 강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원소속팀인 기아에서도 핵심 주전 멤버로 손꼽히며 지난해 한국 시리즈 우승에도 기여했던 박찬호지만 내부 FA가 여럿 있는 만큼 선택과 집중에 고민이 깊을 것으로 대부분의 야구팬들은 기아에서 박찬호를 잡지 못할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기아에서 얼마를 제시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 해 기아의 FA 시장 판도를 돌이켜보면 구단 내부적으로 정한 금액 이상의 오버페이를 하지 않는 구단이며 차분히 때를 기다리는 팀으로도 유명한데요. 하지만 한방이 있는 구단이기에 기대를 걸만도 하지만 내부 FA 자격을 얻는 선수만 무려 6명으로 대부분의 선수가 팀 경쟁력에 영향력을 미치는 선수들이기에 선택과 집중에 그 어느 때보다 심혈을 기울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박찬호를 강력하게 원하는 팀은 기아 외에 어느 팀일까요? 가장 많이 언급되고 있는 팀이 롯데자이언츠와 KT위즈로 롯데는 올 시즌 상위권에 안착했지만 순식간에 추락하면서 2000년대 들어 단 한 번도 가을 야구에 진출하지 못한 유일한 팀이 되었는데요.
전반기만 해도 한화이글스와 함께 올 시즌 이변의 주인공이 될 듯 했지만 한순간의 추락이 결국 21세기 가을야구에 진출하지 못하는 유일한 구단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그 중심에는 팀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코어 역할의 선수층이 얇다는 것으로 올 시즌 주전급 선수들의 줄부상에도 화수분 야구라는 말까지 들어가며 버텨온 김태형 감독이었지만 결국 경험이라는 무시하지 못할 벽에 부딪히면서 추락하고 말았는데요. 최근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롯데에서 올해는 외부 FA를 영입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김태형 감독 역시 이를 간절하게 바라는 눈치라는 것으로 특히 2026 FA 시장에서 최대어로 꼽히는 강백호와 박찬호를 모두 영입하고 싶어한다는 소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명의 선수를 모두 잡기에는 리스크가 큰 것도 사실로 올 시즌 가장 공백이 컸던 수비 포지션을 주축으로 작전에 돌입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사실 지난 FA 시장에서도 롯데에서 유격수 포지션이 약하기 때문에 심우준에게 오퍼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관심이 쏠렸지만 트레이드를 통해 영입한 전민재를 유격수로 세우겠다고 밝히면서 외부 FA에는 문을 꽁꽁 닫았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을 보내면서 구단 내부적으로도 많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문을 닫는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는다는 것을 시즌 초반 전민재의 활약이 컸지만 이 역시 반짝이었을 뿐 풀시즌을 처음 치르는 선수의 체력 탓인지 그것이 아니라면 한계를 본 것인지 시즌 초반의 활약은 후반기에 갈수록 퍼지면서 수많은 이야기를 생산해냈습니다. 그렇기에 박찬호의 꾸준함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고 그렇기에 롯데에서는 그 어느 팀보다 박찬호를 강력히 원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난해 주전 유격수 유출을 겪은 KT위즈 역시 만만치 않게 박찬호를 원하고 있고 최근 들리는 바에 의하면 두산 베어스에서도 외부 FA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리면서 이번 FA 시장에서 유격수 포지션에 역대급 FA 계약이 이뤄질 수 있다는 기대감에 차 있습니다. FA 계약에서 언제나 그렇듯 계약 규모에 관심이 쏠리고 있고 박찬호 역시 KBO 리그 최정상급 유격수로 꼽히는 만큼 지난해 심우준 계약이 최소 시작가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심우준은 한화와 4년 총액 50억의 FA 계약을 했고 이 금액이 최소 시작가라는 말이 나왔지만 시즌을 치르면서 최소 시작가는 이미 예상을 뛰어넘었다는 평가로 KBO 리그 유격수 대체 불가, 수비력만으로도 팀 가치가 크다라는 평가가 지배적이기에 박찬호의 FA 계약은 그 어느 때보다 폭발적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 FA 시장 개장을 앞두고 심재학 기아 단장은 일단 내부 FA 선수들을 다 잡으려고 노력할 것이다. 누굴 먼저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닌 어떻게 빨리 하느냐가 중요할 것이다라며 집단 속에 나선 모양새지만 대부분의 야구 박사들은 원칙론이라는 말과 함께 팀을 옮길 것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FA 시장에서 팀을 옮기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할 수 있고 이제 관심은 계약 규모가 얼마만큼 커지느냐가 관건으로 복수의 구단이 관심을 보이고 있기에 박찬호의 계약 규모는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한편에서는 옵션 비중을 높인다면 100억대의 계약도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특 S급이라고 평가를 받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FA 시장은 살아 움직이는 만큼 박찬호의 가치 평가는 올해 대박을 터뜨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스토브리그에서 가장 핫한 쩐의 전쟁이 곧 시작되기에 그 기대감은 한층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